자, 원일 티엔아이는 금요일날 아침에, 에, 아침에 가장 먼저 추천해 드렸는데 장 시작하기 전에 에, 이미 이제 플러스 에, 프리마켓에서 플러스 한 사, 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을 때 에, 여러분들께 추천해 가지고 상한가에 들어가 버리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여러분들. 진짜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어, 하루에 이런 것들을 뭐 이십오 퍼센트 가볍게 먹는다는 것이 어디 누지 기름도 아니고 말이죠. 아주 어, 훌륭합니다. 이런 것을 옴싹 다 먹어버리니까요. 어, 여기에 이제 상한가 들어간 이유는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에 보면 수소차, 아, 연료전지 부품 충전소 테마 상승 속, 이게 이제 수소 연료전지를 어, 하는 회사예요. 그리고 이제 그 엘엔지 개발 알래스카 주정부 에너지 컨퍼런스의 한국 어, 초청 소식에 엘엔지 테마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 회사가 바로 그 회사입니다. 그래서 친환경 에너지 에, 이런 수소 쪽, 어, 이쪽에 이제 유통, 저장, 응용 솔루션, 아, 이것을 이제 제공하는 회사고, 엔데다가 우리 이제 알래스카 가스전, 에, 이 부분은 우리나라가 이제 참여한다 했는데 지금 한미 협상을 관세 협상하면서 이건 이제 갖고 또 얘기가 나올 건데, 조선은 무조건 이제 그 대두될 것이고, 그쪽에 이제 지-, 트럼프도 얘기했으니까 그거 가지고 이제 지렛대 삼아서 이제 협상을 잘해보려고 하는 것이고, 알래스카 가스전도 어 지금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엘엔지를 잘 들어요. 액화 천연가스, 이 엘엔지를 천연가스로 변환하는 고압 연소식 기화기 관련한 기술 경쟁력을 갖고 있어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엘엔지, 에, 즉, 어, 액화 천연가스가 원래 기체지 않습니까? 가스가 아, 액화, 아, 액체화시킨 천연가스를 아, 다시 에, 천연가스 어, 기체로 변환하는 고압 연소식 기화기 관련한 기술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여하튼 이제 이러한 사유로, 이러한 사유로 해서 상승을 했는데, 에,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에, 편안하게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그대로 때려 먹어버렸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들 그 우리, 에, 넥스틸 이런 것들도 조금 올라왔는데, 이제 얘들은 그러면, 예, 알래스카 가스전이지 않습니까? 별로 힘이 없죠. 한탕 다 해먹어가지고. 근데, 에, 원일 티엔아이는, 에, 어때요? 어, 이게 이제, 에, 새로운 따끈따끈한 거고, 그 다음에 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수소 관련한 부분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이재명 대표의 에너지 고속도로의 일환으로 해서, 어, 에너지 정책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태양광, 풍력 이런 것들이 주 수혜가 되겠습니다만은, 어, 이 수소도, 어, 친환경 에너지원으로 해서, 어, 또, 어, 상승을 할 수 있는 구석을 만들어주는 거죠. 지금 두산 퓨얼셀 이런 수소 전지와 어, 관련된 것들, 범한 퓨얼셀 이런 것들 들어보셨죠? 이런 것들이 이제 추세적으로 좀 상승하고 있는 것들도 이 종목이 상승을 할 수 있는 거하고 또 연동이 돼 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상승하는 것은 알래스카 가스전 플러스 이재명 대표의 수혜가 맞물려서 돌아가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애가 이제 상승을 해서 어, 일단 뭐 제일 상한가 들어간 것만큼 깔끔하게 올라가는 것은 없죠. 어, 그런데 이제 상한가 들어갔는데 조금 이렇게 시세가 깔끔하게 이렇게 안착을 하지 못하고 이제 물량들이 계속 나와대는 그런 흐름이 있었어요. 어, 이런 상황에서 이런 전차로 어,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주가가 아까 이제 그 범한 퓨얼셀, 두산 퓨얼셀 이런 흐름들을 봤습니다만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고, 어, 이제 기대감에 의해서 먼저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사실은 이제 알래스카 가스전 뭐 이런 쪽으로, 어, 우리가 이제 그 백 퍼센트 지금 이제 한다고 그전에는 얘기는 나왔습니다만은 이번에 관세 협상하면서는 뭐 얘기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백 퍼센트 한다, 이런 이제 조선은 확실하게 지렛대 삼아서 한다고 했는데 뭐 이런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제 상승을 해가는 과정에서 이 사만 원 안착 여부에 따라서 사만 원 자리가 지금 이 자리입니다. 사만 원 안착 여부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좀 더 끌고 갈 것이냐, 아, 아니냐, 한 차례 이제 에, 틀어줄 것이냐, 아, 이런 것들을 이제 결정을 해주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어, 이게 이제 뭐, 어, 사만 원 돌파하면서, 어, 하자 없이 주가가, 어, 상승한다. 아, 그러면 뭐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죠. 어, 왜냐하면 저 고가가 사만 육천육백오십 원짜리 아닙니까? 어, 그래서 이 종목이, 에, 사실 이제 이 종목으로만 보면 어마어마하게 지금 현재 그 메리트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지금, 어, 시대적 부흥에 딱 맞는 약간 테마성의 어떤 상승에, 에, 끼어서 이제 상승을 해버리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에, 테마의 바람 속에 바람이 그대로 불 경우에는 그냥 이런 것들이 또 치는 거거든요. 아니 상한가 들락날락 했다 하더라도 시가는 좀 약하게 나와도 다시 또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이제 여기 이제 사만 원 안착이 되냐 안 되냐, 어, 이런 것들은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 것이고, 여기에 보면은 제가 왜 그러냐면 요날 그 음봉이 이제 엄청나게 크지 않습니까? 두 번째 날. 그런 이제 시가에 떠서 나온 음봉이 나왔는데 거래량을 보면은 엄청 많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의 어떤 거래량의 형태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간다라고 했을 때는 이 대기 매물이 보이는 것보다 많지가 않기 때문에 시가에 약하게 나오면 양봉으로 그대로 쳐올라가게 되면 억지로 팔 필요는 없는 것이죠. 어, 그 대신 이제 마디자리 사만 원 안착 여부에 따라서 비중 조절에 이제 들어가는 그런 형태. 아, 요렇게 사만 원, 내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사만 원을 돌파를 해가지고 진행이 돼서 뭐 주가 밀리거나 윗꼬리도 안 달고 그럴 때는 놔둬야죠. 근데 이제 윗꼬리 좀 다, 다는데 사만 원은 지지가 돼. 그러면은 이제 반 정도 들고 나머지 물량을 한번 본다든지, 사만 원 안, 에, 돌파 자체가 안 돼요. 그러면 이제 한번 까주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딱 여러분들이 그 다음부터는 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이건 무조건 먹을 종목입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수익이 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 전수를 어떻게 잡을 거냐, 이 기준가를 내가 딱 잡아주는 기준가가 중요한 거거든요. 기준가에 맞춰서 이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면 되는 것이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천재투자티비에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고수익을 내줘버리니 여러분들 감사하죠? 어, 아주 행복합니다. 저도 이제 추천하는 입장에서는 또 이렇게 상승해주면 아주 기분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어, 천재투자티비에서 여러분들한테 빠른 수익, 그 다음에 절묘한 타이밍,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는 타이밍의 예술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타이밍의 연금술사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하는데, 이 부분이 이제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매매는 어쨌든 장중 실시간에 진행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실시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매수 매도가를 찍어주면서 수익을 내주고 있는 곳이 바로 오르고 채팅 어플이에요. 이 천재투자티비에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오르고 채팅 어플을 왜 다운로드 받아야 되냐면, 여기에는 재야 최고수 전문가 어, 이십사 명이 여기에서 어, 포진되어 있는데, 예, 더 중요한 것은 무료로 전부 다 리딩을 해줘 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가 됩니까? 무료로 다 리딩 해줘 본다는 것은 어 그러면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뭐 어? 어, 무료로만 하면 이게 뭐 말이 되느냐? 아, 천재투자TV, 예, 우리가 후발로 시작해 가지고 이제 뭐 아직 만 명이 좀 안 됩니다. 예, 빠르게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좀 팍팍 늘려가지고, 아니 뭐 수익도 백만 원 나와가지고 뭐 이차전지 개차반해야지 저 꼬그로 자빠져가지고 완전 맛이 가고 있는데, 그런데도 뭐 몇십만 명씩 되고 하던데, 예, 그건 뭐 되겠습니까? 그 주식도 못하는 애들이 갖다 말만 나불나불 하면서 그죠? 어, 천재투자TV, 에, 저희가 천재 리더고 천재 명인, 천재 해설님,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분들도 어, 교육 방송들 또 진행하고 있어요. 한 다섯 명이서. 그러니까 총 여덟 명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천재 에, 방송, 어, 천재투자TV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최고의 무료방, 어, 오르고 무료방을 입장하려면 여러분들 플레이스토어에서 일단 어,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설치를 해야 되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에, 로그인 해야 되는데 로그인 아이, 없, 아이디 비번이 없으니까 처음에 어떻게 합니까? 아, 무료회원 가입해서 이제 에, 로그인 하시고, 아, 무료회원 가입은 어디서, 일단 앱을 설치해 보면 아이디 비번 쳐라고 나와요. 첫 화면에. 근데 이제 그 바로 밑에 이제 무료회원 가입이 있다고. 아, 그래서 이제 로그인 하셔가지고 공개 채팅에 들어오면, 공개 채팅 어, 방에 들어오면 어, 바로 이십사 명 전문가들 무료방이 여기에 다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이제 전부 다 어, 공짜로 다 이용해 버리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 오르고 채팅 어플을 꼭 어, 다운로드 받아 가지고 입장하시고, 전문가들이 이제 보통 보면은 이제 아침에 여덟 시 삼, 사십 분에 이제 리딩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동시호가부터 바로 매수 배팅에 들어가. 아니 이건 이제 에, 이런 식으로 원일티엔아이 프리마켓에서 동시호가도 아니야. 그러니까 여덟 시 이십 분 뭐 이럴 때 이제 추천해 버린 거 아닙니까? 그래 이제 여러분들 뭐 대박인 거야. 뭐 그렇잖아요. 십 퍼센트만 나도 사실 뭐 감사한 일인데 이십오 퍼센트씩 딱 먹어버리면 아주 끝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만 있습니까? 요즘에 요번에 그 보면은 어, 로킷 헬스케어, 어, 또 그거 한 사십 퍼센트 이틀 만에, 삼 일 만에 나버렸잖아요. 그 오가노이드 그것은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 아, 금요일 날 상한가 하더라고, 그놈. 일찌감치. 아니, 막 끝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르고 채팅 무료방 입장하셔가지고 많은 돈 받으시고, 여기는 이제 주린이들이 오히려 수익이 더 잘 나버려요. 어설프게 아는, 안다고 해가지고 매매하는 거 종목만 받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전문가들이 아예 매수 매도가 다 찍어줘 그대로 따라서 하니까 주린이들이 수익이 더 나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반토막 계좌 뭐 삼분의 일 다 깨져가지고 피멍든 어, 계좌들 여기 와가지고 지금 원금 회복 속속들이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입소문이 쫙 퍼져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활용해주고 있으니까 아주 감사한 일이죠. 여러분들도 어, 지금이라도 한 것을 천만다행으로 생각하시고, 어, 오르고 채팅 어플, 어, 바로, 어, 바로 입장하셔가지고 딱 주말 입장해 놓고 월요일부터 리딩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